한중 FTA 타결 소식에 농민들이 강하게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제주도도 협상 결과를 분석하면서 대응책을 마련하기 시작했습니다. 권혁태 기자가 보도합니다.
제주 지역 스무 개 농어업인 단체 대표들이 제주도청 앞에 모였습니다. 한중 FTA 협상 타결은 정부가 식량 주권을 완전히 포기한 것이라며 반발하고 나선 겁니다. 농민들은 감귤 등 제주 지역 주요 품목은 개방에서 제외됐지만 나머지 품목들은 피해를 볼 수밖에 없다며 삭발까지 하며 협상 타결을 철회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이미 중국 농산물은 한국 농산물 시장에서 칠십 퍼센트 이상을 장악하고 있는 실정에서 관세 장벽마저 무너진다면 한국 농업의 붕괴는 불을 보듯 뻔하다.
제주도도 범도민 특별대책위원회를 열어 한중 FTA 대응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원희룡 지사는 최악의 상황은 피했다며 밭작물 종합대책과 함께 제주산 농산물의 중국 수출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중국 시장에 대해서도 우리 제주도의 농축수산물을 특히 마케팅의 노력을 본격적으로 좀 기울여서 이전과는 다른 단계로 해봐야 될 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에프티에이로 피해가 예상되는 약용작물과 종자산업에 대한 대책이 부족하다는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제주도 농정의 제주도 전체적인 예, 이러한 것들을 다시 한번 근본적으로 이렇게 좀 파악을 하셔서.
한편 원희룡 지사는 올해 산 양배추 삼백 헥타르를 수확 이전에 폐기하고 앞으로도 과잉 생산이 우려되는 월동 채소는 선제적 폐기로 가격을 안정시키겠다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NEWS 권혁태입니다.